갓개의 한 절 묵상. 역대상 9장 31절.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고라 자손 맛디댜의 직분 감당. 여러 모양으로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어떤 이로 소개하지만, 하나님께 반역한 고라 사건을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말하고 싶어서 고라의 후손인 맛디댜의 이름을 남깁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긴 레위인들의 다양한 일들을 소개하면서 안식일마다 빵을 구워서 바치는 제물을 준비하는 일을 맡았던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처럼 맡은 직분을 성실하게 즐겁게 감당하는 날. 아멘.